자, 안녕하세요. 게임 채널 로지캐스트의 알로직입니다. 자, 오늘은 오버워치 공식 트위터 계정에 올라왔던 신규 영웅 떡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 합니다. Calm Before the Storm, 한국어로 직역을 해보자면 폭풍 전야라는 어귀와 이제 사진이 한 장 업로드가 되었는데요. 다 함께 보도록 해봅시다. 보시면 섬뜩한 옴닉들의 포스터, 중간에는 루시우의 포스터와 그 오른쪽에는 침팬지의 모습을 한 그림이 이제 그려져가 있네요. 그 옆에는 Building Our Future in Space라는 어귀와 파워라는 제목의 포스터, 그리고 그 위에는 또 다른 침팬지의 모습이 그려져 있는데, 오래전부터 많은 사람들이 신규 영웅일 것이라고 추측을 했던 침팬지의 모습이 서서히 드러나기 시작을 했습니다. 포스터 위에 글을 번역을 해보면 우주에 우리의 미래를 건설한다 라는 이제 뜻이 되는데, 우주를 배경으로 한 호라이즌 달기지 맵과 연관성이 있어 보입니다. 사실 옛날에 호라이즌 달기지 맵이 처음 출시가 되었을 때 많은 떡밥이 풀리면서 윈스턴이 어디 출신이었고 어떻게 과학자가 될 정도로 고지능을 갖추게 되었는지 나왔었는데, 윈스턴이 이 우주에서 탈출을 할 때 윈스턴 이외에도 다른 실험체 또한 행방불명이 되었다는 것이 발견이 되면서 신규 영웅이 될 것이다 라고 점쳐졌습니다. 그 이름은 바로 해먼드, 아까 첫 사진에서 봤던 그 침팬지의 정체가 될 것으로 점쳐지고 있는 이름입니다. 호라이즌 달기지 맵은 이곳에서 실험을 받고 있는 유인원 실험체가 난동을 부리고 실험을 하고 있던 과학자들이 죽은 뒤에 윈스턴이 탈출을 하게 됐다라는 설정을 가지고 있는데요. 맵 곳곳에는 난동 당시의 흔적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이렇게 사진도 찍혀져 있고요. 난동을 부리는 고릴라의 모습이 많이 찍혀져 있는데요. 이번에 리메이크된 호라이즌 달기지에서는 해먼드의 흔적으로 보이는 듯한 것도 발견이 되었습니다. 네, 다시 첫 사진으로 돌아가 보면 이 침팬지 사진 밑에는 No Bots라는 말도 써져 있는데 옴닉 단체에 반한다는 내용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전세계 평화를 위해 싸워온 오버워치라는 평화단체에 속해 있던 윈스턴과는 달리 똑같이 고지능을 갖추고 인간과 옴닉 사이의 분란을 조장시키려는 목적이 큰 단체인 탈론 소속일 것이라는 추측이 지배적입니다. 트위터의 게시글 내용이 폭풍 전야라고 이제 소개되는 만큼 등장함과 동시에 스토리 진행에 있어서 무언가 큰 이벤트가 진행될 것으로도 보입니다. 아마 신규 시네마틱 영상이나 코믹스가 나오지 않을까요? 아무튼 지금까지 게임 채널 로지캐스트의 알로직이었고요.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버튼 그리고 채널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